예, 유퉁입니다. 지금 여기는 거제 동부면, 거제시, 거제도 알지? 거제시 동부면에 있는 테마파크 버드 앤 피시. 그 속에서도 이곳은 이 자유의 새들의 천국입니다. 여기 들어오시면은 이제 새들이 막 날아다니고 모이를 들고 있으면 애들이 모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어떤 작업을 했느냐면은, 아니, 이쪽 나와. 보다시피 이렇게 성을, 예, 아름다운 성의 모습을, 예, 제가 찍었습니다. 찍은 게 아니고 그렸습니다. 예, 요렇게 지금 보다시피 요렇게 해놓으니까 훨씬, 훨씬 더 분위기가 아름답고, 또 여기 오신 우리 팬 여러분들께서는 아이들하고 또 사진을 찍을 수 있는, 예, 포토존까지 이렇게 오늘 작업을 했습니다. 예. 여기 보면은 탤런트 화가 유퉁의 벽화 재능 기부 해가지고 버드앤피시 되어 있지예. 예, 그렇습니다. 자, 요렇게 정말 저 작업을, 이 벽화 작업은 이게 쉽게 끝나는 게 아닙니다. 여기 이제 나중에 창문을 또 해줄 것이고, 요렇게 지금, 예. 지금 이 작업이 끝날라 그러면은, 아이고, 이 새들이 날아다니지. 이 작업이 끝날라 그러면은, 예, 앞으로 제가 한 두 번 더 와가지고 마무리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예. 마무리 작업을 해야 되고, 꿈의 에드블룬, 희망의 에드블룬을 타고 아름다운 성 위로 훨훨 날아다니는, 이런 모습을, 예, 연출을 했습니다. 자, 가족들하고 거제도 오시면은, 정말 그 볼거리가 있는 테마파크, 예, 버드앤피시에 오셔서, 여러분들 여기 지금 그려놓고 있는 유람선도 좀 타시고, 예, 아이고, 새들이 예, 새들이 지금 쫙 앉아있지, 예. 새들이 훨 나릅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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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인구 앵무새 체험장, 해가 버드앤피시, 예, 버드앤피시호, 예, 이렇게 지금 작업을, 예, 쭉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작업 관계, 그 다음에 또 전국적으로 또 지인들 또 만나고 하는 이런 관계 때문에, 아이고, 잘 놀고 있네. 아이고, 잘 놀고 있네. 와, 아이고, 잘 놀고 있습니다, 우리야.
요즘 제가 라이브 유튜브는 제가 지금 쉬고 있습니다. 목도 좀 상태가 안 좋고 해가지고 쉬고 있는데, 천상 라이브는 제가 뭐 기회 봐가지고, 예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라이브는 좀 쉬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쩌든 간에 소문 좀, 예, 어쩌든 간에 소문 좀 팍팍 내주이소. 이래가지고 여기가 이제 맨 끝부분인데, 여기가 맨 끝부분입니다. 맨 끝부분인데, 허허호호, 대장군, 호호, 히히, 하하, 키키, 크크. 예, 소문 좀 팡팡 내주이소. 유퉁이가 딱 해놨지. 예. 여기는 테마파크, 새와 물고기를 테마로 한 거제시의, 거제도, 거제시의 명물 테마파크 버드앤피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어이소, 보이소, 즐기시고 팍팍 사진 박으이소. 카트.